안녕 여러분, 나비예요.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맑은 골웨이의 점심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됐네요. 날씨 너무 좋다. 제가 좋아하는 어반그라인드 들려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애플 시나몬 스콘 진짜 맛있거든요. 그거 있으면 사가려고요. Hi, how are you? Good. Yes. Do you guys still have apple cinnamon scone at the moment?
Ah, only one left. Oh, okay. Can I take one and can I have a takeaway latte, please? Thank you. Oh, yes, please.
Yeah. 라떼 한 잔 하고 갈게요. 여기 지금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엄청 많네. 저 앞쪽에도 커피숍이 있는데 사람이 많더라고요. 줄 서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지금 갑자기 막 줄 섰어. 근데 저는 그냥 스콘 하나만 사서 커피랑 나와서 바깥에 테이블에 잠깐 앉았습니다. 마이크를 껴야겠다. 마이크 테스트. <laughs> 여기 커피가 쓰지 않고 맛있어요. 굉장히 고소하고, 제가 커피 맛은 잘 모르지만 아무튼 쓴 커피를 잘 못 마시거든요. 이거 스콘은 집에 가가지고 데워 먹을 건데, 이게 애플 시나몬 스콘인데 진짜 맛있어요. 짜란. 토스트기에다가 반 잘라가지고 넣은 다음에 버터 발라서 먹으면 엄청 맛있거든요. 오늘 쉬는 날이라 장 보려고 잠깐 나왔어요. 그래서 장 보고 아시안마트 가서 라면도 좀 사고 두부랑 김치랑 이런 거 좀 사고. 근데 저 뒷테이블엔 햇빛이 드는데
왜 여기는 햇빛이 안 들지? 딱 건물이 가렸네. 근데 제 영상에 선글라스 낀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왜 저렇게 쟤는 선글라스 끼고 다니냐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아일랜드의 햇빛이 원래 많이 없지만 있을 땐 정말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직사광선처럼 이렇게 눈에 레이저를 빵 쏜단 말이죠. 그래서 안 그래도 한국에서도 눈이 부실 때는 선글라스를 꼭 꼈었어야 하는 눈이었는데 이제 라식도 옛날에 했고 그리고 눈부심에 너무 약해졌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선글라스를 필수적으로 갖고 다니는데 이게 웃긴 게 비 올 때도 이렇게 햇빛이 뜰 때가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선글라스를 껴. <laughs> 그럼 너무 웃겨요. 막 빗물이 여기 막 이렇게 고여 있어서 앞에가 잘 안 보이는데도 선글라스를 껴요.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다. 저거 그 관광열차다. 나 한 번도 못 타본 거. 근데 항상 둘이 다니다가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 영상에는 남편이 잘 안 나와서 항상 저 혼자 돌아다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항상 대부분 옆에 남편이 있거든요. <laughs> 어둑어둑해졌다.
해가 떴다가도 금방 비도 오고 그래요. 근데 지금 먹구름이 이렇게 꼈는데 눈이 좀 덜 부시다. 여러분, 제 생을 보여드릴게요. 안녕. <laughs> 커피 다 마셨다. 여러분과 즐거운 커피 타임 즐거웠습니다. <laughs> 테스코 쇼핑센터에 왔습니다. 한인마트는 벌써 딱 갔다 왔어요. 카메라를 둘 것도 없이 김치랑 두부랑 이것저것 살 것만 사가지고 바로 나왔고, 동전 넣는 데다가 똥 가입시다. 59센트. 예쁜 걸로 잘 모르지만 골라볼게요. 주키니, 우리나라 호박 같은 건데 된장찌개 같은 데 끓여 먹을 때 넣어 먹어요. 1유로 5센트. 펜시 18%, 10%. 18%인 게 맛있겠지만 이게 클럽카드 3개에 10유로니까 이걸로 사야겠다. 치킨 안심. 안심 이거 볶음밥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3개 해서 애니 3포 10유로. 그러니까 13,000원. 바나나. 아, 이거 좀 많이 익었는데? 그래도 좀 풀빛이 있다. 망고 하나 사야지. 이거 애플망고 같은 건데 색깔은 이래 보여도 맛있어요. 요거트 같은 데 넣어 먹으면 맛있어.
이거 천주복숭아다. 이거 하나 사봐야겠다.
사과는 저희 남편이 좋아하는데 갈라 사과가 제일 맛있대요. 자기 말로는. 근데 그냥 그래요. 당근은 여기 오가닉인데 95센트다. 치즈를 하나 삽시다. 약간 매콤한 맛 나는 거 있거든요. Hot Irish cheddar. 약간 매콤한 맛 나는 치즈인데 중독됐어 지금. 슬라이스 햄은 샌드위치에 꼭 들어가야 되는 필수니까 두 팩에 4유로. 요거 그냥 사 먹거든요. 모짜렐라 치즈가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거 맛있어요. 조금 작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드링크 요거트 세일하네. 이거 맛있거든요. 2유로 클럽카드 있으면. 그래서 요거 하나 사야지. 드링킹 요거트. 이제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머쉬룸. 이 갈색깔 하나 사주고, 그리고 하얀 버섯, 파도 한 단 사볼까요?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로메인. 와, 이거 되게 두툼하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집에 그냥 고추장에다 밥 비벼가지고 이거 싸서 먹잖아요? 끝장. 호밀 베이글. 맛있어요. 이거 약간 서브웨이 빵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토스트에서 샌드위치 사면 진짜 맛있어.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디저트 케이크. 잠깐만. 8개에 3.659? 그러면 이게 더 싼 거 아닌가? 이게 더 싼 거 같아요. 3.65에 8개. 우유! 우유는 이렇게 큰 걸로 2.75리터. 그리고 그냥 살 게 있든 없든 일단 모든 구석을 돈다. 그리고 생각나는 걸 산다. 아, 타코! 이거 맛있어요. 바삭바삭한. 소스 비프 섞어가지고 해먹는 거거든요. 이거 집에 있어요. 1유로. 그리고 살사가 필요합니다. 살사 2유로 요거 하나 하고, 그리고 이 크림, 사워크림이 꼭 들어가줘야 돼요. 이 타코에는. 근데 이건 세일 안 하네? 세일 해줄 거면 같이 세일하던가. 그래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야 돼. 제일 중요한 계란을 사야겠습니다. 계란이 왔어요. 이게 보면은 깨진 것도 많기 때문에 잘 살펴야 돼요. 하나만 사면 정 없으니까 하나 더 사야지. 여러분 이거 지금 세일해서 2.19. 물티슈. 여러분 웅아하고 뭘로 닦으시나요? 물론 여러분들 중에 아무것도 묻지 않는다, 난 휴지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응아하고 나서는 이렇게 물티슈로 깔끔하게 닦아주는 게 전 좋더라고요. 비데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비데는 없습니다, 집에. 쇼핑 끝!